좀 부담스럽지만 제가 댓글을 좀 읽어볼게요. 소정아 사랑해. 화이팅. 솔로 데뷔요? <laughs> 솔로 데뷔 아니에요. 그런 거 아니에요. 소정이 마음에 찰 때 천천히 보여주세요. 천천히 열심히 <laughs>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언니 반말해도 돼요? 반말하자 우리. 우리 지금부터 반말하자. 나도 반말할게. 언니 눈물 나. 왜 눈물 나? 왜 눈물 나? 여러분! 난 여러분이 너무 좋아요. 진심이야. 어떡해. 여러분이 너무 좋아요. 여러분은 생각만 해도 마음이 찡한 존재야. 노래가 왜 이렇게 슬프죠? <laughs> 노래가 슬프네. 진짜 제가 얼마 전이 아니다. 오늘도 그랬고 며칠 전에도 그렇고 콘서트 메이킹부터 다 봤거든요. 정말 정말 너무너무너무 그립고 그래서 이제 혼자 막 생각을 해봤어요. 그냥 말도 안 되는 거지만 콘서트 하고 한 10자리씩 떨어져서 앉으면 안 되나? <laughs> 라는 생각도 하고 아니면은 방독면이라도 <laughs> 쓰고 보면 안 되나 막 그런 생각도 하고. 얼마 전에 자려고 이제 각자 다 방으로 들어갔는데 노크를 하는 거예요, 누가. 그래서 문을 열었는데 신비랑 은하가 사랑해 그립고 기억해 무대를 보면서 울면서 저에게로 <laughs> 왔어요. 하면서 진짜 왔어요. 너무 찡했대요. 근데 그게 그때는 이제 그거 뭐 울었어? 갑자기? 왜? 막 이랬는데 제가 오늘 다시 이렇게 봤더니 진짜 진짜 찡하더라고요.
너무 에너지 있는 우리들과 열심히 하는 우리들과 그 선배님들의 표정과 노래와 더 열심히 하고 싶다라는 생각과 그리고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 찡했어. 뭔가 우리도 너무 그립지만 여러분들은 이제 우리는 여러분들은 우리를 이제 영상으로밖에 못 보니까 그 마음을 약간 다 헤아릴 수 없는 것 같아. 내가 다 여러분들의 마음을 100% 헤아릴 수 없어서 그것도 미안하고. 네.
이 노래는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내야만 했던 모든 사람들을 위한 노래입니다.
언니 이거 하는 거 뭐냐 뒤늦게 알고 갑자기 입술 바르고 나왔다.
아 진짜 내가 들어.
<laughs> 안녕하세요.
나 너무 찡했잖아.
만큼 넌 꼭 행복해야 해.
행복했어 영원히 잊지 못할 만큼.
갑자기 왔어. 사랑했어 너를 보낼 수 없을 만큼 사랑해.
해봐 이제.
이거 이거 요주잖아요.
진성으로 진성으로. 해 시작해. 여기도 해야지.
그 사람에게
아 이거 아니네.
넌 꼭 행복해야 해. 사랑해 그리고 기억해. 떠난 게 후회될 때 아, 언제라도 나의 품에 돌아와도 돼. 휴.
내가 이거 아니면 여자친구 이렇게 쳐서
응원법.
이런 걸 치면 막 이렇게 나와요. 이걸 혼자 보다가 변천사인데.
대박. 정말 대단하다.
보면 안 되겠다. 자.
갈게요.
<laughs> 아니야, 같이 가자.
같이 가자고?
같이 종료하자.
아,
같이 종료하자. 갑자기.
언니 진짜 보고 싶다.
아,
너무, 너무.
너가 그러면 버니분들이 너무, 너무 나. 자, 여러분.
아, 언니 끌게요, 지금?
아니, 좀 더 할까?
응, 아니, 저 뭐냐. 근데 어차피 저, 응.
가야 되지. 그럼 여러분, 은하랑 같이 인사할게요.
언니 사랑해.
사랑해, 안녕. 굿바이.
Bye, good night.
은하가 와줘가지고 버니들은 행복하겠다.
아니지, 언니가 와줘서 이미 행복했지.
안녕.
안녕.